얘 이름은 구슬입니다. 구슬.
いい名前ですね。
드디어 말하네. 나의 성은 옥. 얘 언니는 이미 솔이라고 어제 보셨죠?
はい、わかりました。
그리고 얘 생일은 오늘 태어났으니까 5월 9일. 그리고 똑같이 O형. 우린 O형 집안이야.
大型ですね。
나의 생일은 9월 9일.
素敵な日になるといいですね。
자, 나의 직업은 스트리머다 이 말이다.
へえ、旅芸人さんだったんですか。
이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광대지 아주. 틀린 건 없다. 이상이 없어.
汝、安らぎを求めし旅芸人よ。
어? 또 나온다. 또 보내주시는 거야?
我は大地の夜明けを司る者。
옛날에 천지창조라는 게임 있었는데 약간 그런 류의 더빙 같다.
私は妖精の女王。
분위기 봐.
そなたの人生は夢と安らぎを求めながら、かえって夢は破れ、心は傷つく。
뭔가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旅芸人よ、これよりそなたに子供を授けよう。
이제 뻔뻔해졌네.
その子は夢見る女の子。
아니 전에 비너스님은 좀 미안해하기라도 했지.
朝露から生まれた汚れなき夢を抱く少女。
그대에게 아이를 맡깁니다. 뻔뻔하게 맡기시네 지금부턴.
そなたの力でこの子の夢を叶えてやっておくれ。
알겠습니다.
そしてそなたも共に夢を見るが よい。
그럼 양육비 좀 달라고요? 저도 행복한 꿈을 꾸게 해줄 거면은 양육비를 주시면 같이 행복해질 수 있을 텐데.
目が覚めれば、お前は今宵の出来事を忘れている。
에? 그건가?
そして
그 맨인블랙?
新しい暮らしが始まるのだ。
과거 일을 갑자기 잊어버린다네. 아무튼 뭐 잊었다고 과몰입하고. 야, 우리 집 좋다. 6.7평 살고 있는 내 오피스텔보다 좀 넓네. 침대도 있고. 왜 창문이 근데 이런 거야?
おはよ う、 お父さん。
감옥 같네.
私、お父さんの言うことを守っていい子にするわ。だってもう10歳なんだもん。
그래.
さあ、 こ れから 何しようかしら。
사실 오늘 처음 보는 거 알고 있니? <laughs> 오늘 처음 본다 이 말. <laughs> 근데 이상하게 착한 아이라고 하면서 왜 팔짱을 끼고 아빠를 그렇게 노려보는 거니? 또 500골드밖에 없구나. 네 언니 소리는 막 농장 가가지고 막 열심히 일해가지고 자수성가했어. 화가로. 알고 있지? 자, 이 게임도 일단 처음이니까 어떻게 하나 좀 봅시다. 일정은 공부, 아르바이트, 휴식 이렇게 세 개를 할 수 있네. 실행은 실행시키는 거고. 쇼핑.
안녕하세요. 여기도 시원한 옷, 따뜻한 옷 이렇게 있네. 저번에 너희 언니 키울 때 한 가지 배운 게 있는데 옷은 사고 봐야 돼. <laughs> 더 산다. 자, 또 삐뚤어진 거 봐. 얘가 옷은 사고 일단 필요 없고. 그리고 저 구슬아, 저 아버지가 이런 말 하긴 미안한데 아버지는 저 집에서 좀 특수생활 해야 되니까 아르바이트 좀 하자. 너희 언니가 말이야, 너도 유전자를 이거 물려받아가지고 잘할 거야. 요거는 두 개 넣으면은 이제 한 달이 지나가네. 그쵸? 그러면은 잠깐만, 휴식이 이거 뺄 수가 있는 건가? 이게 빼는 거고. 한 번 하고 한 번 휴식하고, 이 교대로 한 번 벌고 한 번 휴식하고. 7월까지는 일단 해봐라. 너도 저희 언니의 피를 물려받았으면 농장에서 그 무슨 봉골레 아저씨인가 되게 좋아하실 거야. 일단은 시원한 옷 일단 보자. 매력도가 올라가네. 대화. 안녕.
あーす。じゃない。おはよ
언니랑 다르게 약간 성품이
う。わかったわよ。
그래.
言う通りにしますって。
언니를 본받아, 언니. 자, 가자. 일정을 실행합니다. 농사가 어떻게 나올까 되게 궁금하다. 아버님도 유랑예인이시기 때문에 내가 체력이 좀, 스트리머니까 뭐 체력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얘 기억 잊어버렸다면서 왜 요정이었다는 거 다 알려줘. 이거 <laughs> 잘못됐는데 좀.
프메포 할 때는 딸 이름 뭘로 하실 건가요?
아니 <laughs> 전부 다 얘기하고 있어.
옵션, 옥장판, 옥토퍼스, 옥티도프.
허허이. 프메4는 안 할 것 같아요. 야, <laughs> 꽤나 중요한 말을 지금 담담하게 하고 있지 않아? <laughs> 내 신체는 아빠에게 받은 거였어. 그 신뢰도가 올라가네? 아니 이게 기억을 다 지웠다면서 이런 거는 애 충격받으려고. 성실한 아이가 아니면 내 농장에 맡길 수 없다. 야, 예. 어차피 사람들은 날 싫어하니까요. <laughs> 소리가 보면 이거 까무러치겠다. 구슬아, 지금 뭐 하는 거니? 농장에도 못 들어가면 어쩌자는 거야. 왜? 거짓말 하지 마. <laughs> 농장에서 쫓겨났잖아. 거짓말까지 하네. 전혀 모르는 사람.
구슬아. 이거 집안꼴 이제 난리 나겠다. 집안꼴이. 너 어디 가는 거니? 애들하고 저 공기놀이 하고 있는 건가? 기력이 내려가고 자존심이 올라가네. 자, 선생님 한 번만 받아주십시오. 송씨. <laughs> 나라가 뭐 일하고 싶어서 온 줄 아나? <laughs> 아이씨. 아, 너무 어릴 때 내가 소리만 챙겨줬나? 우리 구슬이가 이상해요. 자유행동. 또 저기 기력 내려가고 그러네. <laughs> 50골드밖에 못 빌려 우리? 신용등급이 어디까지 내려간 거야? 자, 그러면은 이 설상가상으로 너희 언니도 이런 상황이 있었어. 일단 대화 한번 더 하자. 안녕.
今日は天気がいいわね。
오늘은 날씨가 좋네. 구슬아, 잘하자 이제부터. <laughs>
あっこんベート。
너희 언니도 이런 때가 있었단다. 이런 걸 흔히 사춘기라고 하지. 근데 이럴 때 너희 언니가 뭘 했는 줄 아니? 한 달 내내 농장에 있었어 이놈아. 어? 너 이놈아 3개월 동안 <laughs> 더 이상 집에 오지 말고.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근데 농장 주인이 안 받아주잖아. 일단 한 달만 시켜보자 집안일. 그러면 애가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알지 구슬아? 자, 아빠가 남은 통장에서 돈을 좀 긁어가지고
お嬢様、頑張。
보자. 체력, 자존심이 내려가네. 성품, 도덕성 올라간다. 아, 근데 스트레스를 좀 받나 보네. 그래. 스트레스가 10까지. <laughs> 야, 26일 중 23일 일했어. 완전 집순이네. 아빠 닮아가지고. 이거 완전 스트리머야. 어? 아빠도 저기 바닥에 머리카락 떨어지는 꼴 못 봐가지고. 어디 보자. 자존심 좀 내려가고 도덕성은 완전히 떨어지고. 신년연 이건 또 뭐야? 수학제 말고도 이런 게 있네. 예법 <laughs> 조졌다. <laughs> 요즘 젊은이들은 나 말하는 거잖아. 얘 구슬이가 안 돼. 왕자님 있어도. 어? 그래, 한번 가보자. 그래도 이 라이벌 만날 수 있으니까. 또 우리 프로한테 수업도 받았으니. 신년축제라고 이것도 매년 열리는 건가 보구나. 안녕하세요 왕님.
<laughs> 8등 중에 저기 6등 할 수 있어. 못한 애가 2명이나 있으니까. 자, 가자! <laughs> 아이고, 구슬아. 올리브. 아니, 소리야. 너 여기 있니? 왜 이름은 또 올리브로 바뀌었어? 올리브? 하... 일단 무슨 사연이 있나 보네. 똑같은 애겠지? 아니, 모습만 비슷한 애겠지 뭐. <laughs> 나중에 오래. 신용할 수 없대. 자, 일단 계속 보냅니다. 구슬아, 아무도 너를 받아주지 않는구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니 너를.
당황하지 마세요. 부유한 상인과 결혼해서 성이 바뀐 겁니다.
너를
어쨌든 그런 겁니다.
あこんべーだ。
삼촌 이모들 말대로 할 수밖에 없다. 이거 아빠 너 마음 아파가지고 이게 안 보낼라 그랬는데 한번 갔다 와보자. 세상 살기가 이게 벌어먹기가 남의 돈 이거 벌어먹는 게 얼마나 힘든지 한 달만 갔다 와봐. 체험이라고 생각하고 취업난이 얼마나 이게 지금 요즘 청년 실업 난린데. 자, 들어와라 들어와.
俺様はこの鉱山の親方、グラってんだ。
오, 그라댕님. 일한다. 오, 스트레스 봐라. 그러게 많이 안 느네 스트레스가. 야, 25일 중 10일밖에 일 못했어. 그래도 200골드. 힘들지, 많이 힘들지. 야, 광산 한 번 가니까 다 플러스로 됐네. 역시 삼촌 이모들이 좀 잘 알아. 아, 그거는 괜찮아 우주야. 그건 나도 그랬거든. 아빠 닮아서 그래. 스트리머로. 아빠가 이교대로 저기 해줄 테니까 광산 한번 갔다가 휴식 한번 가자. 자유행동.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봐.
내래 말 안 듣는 녀석들 있다면 광산으로 보내라오.
황아재님 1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엄하게 말 좀 해보라니까 저기 마음 아파요. 그렇게 어떻게 말해. 애가 광산에서 일하는데 어떻게 엄하게 더 말해. 내가. 난 그런진 못해. 오우, 잘했어. 어? 제발. 에이.
아니지? 아니지? 아, 다행이네. 야, 구슬아. 착해졌다. 광산에서 인생을 배우네. 캬, 세상에나. 요거 봐. 널 누가 따돌리니? 너 이렇게 착한 앤데 말이야. 또 좋아하는 거 봐. <gasps> 근데 3일밖에 일 안 했네. <laughs> 아니, 이거는 좀 반전이네. 잘했어. 그래도 성품이 많이 올라갔으니까.